자, 수업 시작할게요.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수업하지 마요.
나가 이 시켜.
냉. 선생님!
어? 어?
선생님은 팥붕인가요? 슈붕인가요?
뭐, 붕어빵은 당연히 팥 아니야?
학교 그만두겠습니다. 전 슈크림 파거든요. 야, 지금 붕어빵 장사한다더니 학교 그만둘 건가 봐.
붕어빵 팔아서 시그니엘 서울 산다던데?
똑똑한 청년.
야, 얘들아, 어디가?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팔러.
팔러.
팔로.
저 여러분, 제가 올해 목표가 10만이었는데 이제 7만 왔거든요. 저에게 힘을 모아주세요. 실버 버튼 위에서 춤 한번 추겠습니다.
되겠냐?
와우, 줄 벗어?
불닭붕어빵 하나랑 슈크림빵 팥빵 두 개 주세요.
예, 3만원이요.
야, 너 장사 대박이다. 가게 이름이 뭐야?
붕어빵의 신을 줄여서 붕신이야.
이름 붕신 같네.
어떻게 이런 대박 아이템을 생각한 거야?
아, 그건 추우니까 붕어빵 먹고 싶네.
장충동 왕족발보쌈. 이건 못 참지.
붕어빵에 족발, 치킨, 불닭을 넣는다면? 요건 못 참지.
와, 불닭 붕어빵 존맛. 와.
슬립백 주면 붕어빵 하나 서비스.
똑똑한 청년.
메뉴는 뭐 있어? 일단 기본으로 팥, 슈크림, 반반도 되고 피자, 고구마, 불닭, 족발, 치킨, 마라탕, 떡볶이 맛까지 가능해.
헐, 떡볶이 붕어빵 존맛일 듯.
아니 그냥 붕어빵에 다 때려 넣은 거잖아, 맨.
요즘 또 탕후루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 붕어빵으로라 해가지고 붕어빵 안에 탕후루 들어간 메뉴도 있어.
와, 메뉴 미쳤네.
가격은 얼만데? 3개에 3만원.
한 마리에 10,000원이야, 맨. 붕어가 금붕어네, 맨. 그딴 걸 누가 먹냐, 맨.
아, 거기 안 살 거면 비키세요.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요?
아니 뭐 스파이더맨이 한국에 와서 붕어빵을 먹냐?
아니, 그런 소문은 어떻게 된 거야? 아, 최근에 아이브가 먹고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붕어빵 챌린지도 유행하더라고. 그쪽도 붕신을 아는지. 왁왁왁 왁왁왁.
마케팅은 확실하네.
그런데 아무리 장사를 잘해도 매장이 하나잖아. 어떻게 큰 돈을 번 거야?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에만 매장이 500개야. 붕어빵계 넘버원 프랜차이즈라고. 붕어의 민족이라는 앱도 만들어서 사람들이 붕어빵 찾는 지도 어플도 만들었어.
진짜 똑똑한 청년이네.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너희도 참가해봐.
무슨 이벤트인데?
붕어빵 10개 사 먹으면 아이브 포토카드 하나씩 주고 있어.
이번에
이번에 아이브와 콜라보했거든.
개부러워.
개부러워.
개부러워. 아니, 근데 붕어빵 겨울에만 인기 많은 거 아니야? 날 따뜻해지면 잘 안 팔리잖아.
그래서 붕어 싸만코와 계약했어. 여름에 붕어 싸만코랑 탕후루 팔 거야.
네가 다 계획이 있구나.
얘들아, 다들 모여봐.
어디 가요, 맨?
우리도 하자.
뭘 하자는 거야, 맨?
붕어빵 장사.
오케이, 붕어부터 잡아갈까, man?
아니, 메뉴부터 개발하자. 다들 괜찮은 붕어빵 아이디어 있으면 하나씩 말해봐.
Yo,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음식을 넣는 거야, 맨.
오, 뭔데?
김치 붕어빵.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벌써 기분 나빠, 맨.
카리나는?
아, 붕어빵 타코야키잖아.
겨울 음식 하면 둘이 섞는 거야.
그게 되겠?
괜찮은데? 너무 좋다, 카리나야.
붕어빵 속 타코야키 사세요.
김치
붕어빵 아니면 안 먹어요. 장사 망했네.
야, 다 밀어버려.
왜 이러세요?
Yo, 한 개도 못 팔고 장사 망했네.
내 뒤로 숨어!
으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그러게 왜 붕어빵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너는 붕신?
우리 친구잖아.
뭐라는 거야. 장사판에 친구가 어딨어? 저리해!
으아!
으아! 어차피 유행 금방 지나가. 붕어빵 탕후루 한순간이야.
꿈인가?
자, 수업 시작할게요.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수업하지 마요.
내가 시켜.
선생님!
뭐야?
선생님은 팥붕인가요? 슈붕인가요? 저는 반반입니다. 가자, 붕신아.
야, 너 어디 가?
붕어빵 팔러.